자, 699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지도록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죠. 자, 근데 지금 얘가 복이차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x제곱을 large a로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 small a의 large a 플러스 a 플러스 2는 0이 돼주겠죠. 자, 이때 서로 다른 내실근이라는 건 결국 x의 값이잖아요. 그쵸? 그럼 x의 제곱은 실수의 제곱이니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근데 얘들아, x제곱이 만약에 0일 때는 x가 0으로 중근을 가져요. 맞나요? 근데 서로 다른 내실근이 나오려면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럼. 그래서 이땐 0이 빠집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 large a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 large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예를 들어 두 근을 가지면 그 두 근 다 0보다 커야겠죠. 그리고 알파와 베타가 달라야 합니다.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돼요. 왜냐면 같은 근을 가지면 거기서 또 중복된 근이 생겨버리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x가 뿔마 루트 알파와 뿔마 루트 베타를 가질 건데, 만약에 알파와 베타가 같으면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같을 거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같기 때문에 되나요? 알파와 베타가 달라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우선 판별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0보다 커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양근이니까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야 되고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합니다. 자, 그럼 판별식부터 가볼게요. 지금 얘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이용할 거고요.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이때는 a-2와 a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 결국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2보다 크다가 나와줍니다. 자, 그 다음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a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양수, 결국 a는 음수가 나와줘요. 자, 그 다음 두 근의 곱, 얘도 마찬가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가 0보다 크고 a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합니다.
자, 그럼 요 셋의 공통 부분을 찾기 위해서 이제 수직선을 그려줄 거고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2보다 크다. 그 다음 0보다 작다. 그 다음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자, 그럼 세 개가 겹치는 부분은 여기죠. 맞나요? 그럼 얘를 a에 대한 범위를 나타내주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